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 경제 다이어리 진행의 신유정입니다. 5월 시장도 벌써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5월의 마지막 주간은 예상보다 더 쉽지가 않았는데요. 전반적으로 금리 관련된 불안감도 있었지만 우리 시장 안에서 그렇다 할 주도주 없이 지수 자체도 좀 힘을 내지 못하는 한 주였습니다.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UAE 대통령의 방한 소식이 어떤 섹터가 수혜주를 받게 될지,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하게 만들었는데요. 이 아랍 첫 경제동반자 협정이 체결이 되면서 앞으로 어떤 분야가 먼저 움직이게 될지, 시장이 어떻게 반응하게 될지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우리 증시 자체 지수가 좀 지지가 되지 못했던 건 삼성전자의 힘이 부재했기 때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삼성전자의 HBM 칩이 아직 엔비디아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주가가 좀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반도체 시장은 흔들렸지만 글로벌 시장 안에서 엔비디아는 다소 단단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4일 연속 랠리를 이어가기도 하면서 이제 시가총액 애플 2위 자리를 뛰어넘지 않을까라는 전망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경계감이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이 유럽 시장 안에서 미국보다 먼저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가능성을 시사하기도 했는데요. 6월 금리 인하 가능할지 이번 주 이러한 이슈들 하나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9일 우리 정부와 아랍에미리트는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아랍권 국가와는 이번이 처음인데요. 이번 체결로 인해서 지금 UAE에 많이 수출하고 있는 무기류, 자동차, 가전제품의 관세가 사라지고요. 지금 주요 수입품으로 꼽히고 있는 원유의 관세 역시나 철폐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국내 의료기관과 이 온라인 게임 업체의 현지 수출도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14위에 차지하는 교역 상대국인 만큼 이러한 관세 철폐가 경제 효과에 조금 더 크게 나타나지 않을까 기대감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에너지, 원자력, 국방 등 이렇게 4개 핵심 분야를 중심으로 MOU를 체결하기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많은 기업들이 기대감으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떤 기업들이 영향을 받게 될지, 수혜를 받게 될지 계속 체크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이 삼성전자 흐름이 참 쉽지 않았습니다. 로이터 통신에서 삼성전자의 HBM이 아직 엔비디아에 납품하기 위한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라고 보도를 했는데요. 이에 이 발열과 전력 소비 등이 문제가 됐다라고 하면서 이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한 우려감을 투자자들로 하여금 좀 키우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삼성전자는 즉각 반박 입장을 내놓긴 했습니다. 이 때문에 흔들린 주가가 좀 큰 폭으로 이어졌는데 이렇게 흔들린 주가에 최근 삼성전자의 노조 파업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그 하락폭이 회복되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이 반도체 시장 안에서 HBM 시장 안에서 이 좀 엔비디아가 키가 되고 있는 만큼 기술의 상황, 삼성전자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삼성전자의 주가 반등 상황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전히 시장을 자극하고 있는 이 금리 인하 이슈. 지금 유럽 중앙은행이 미국보다 먼저 움직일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ECB의 주요 위원들이 연이어서 내달 6일 금리 인하 가능성을 계속해서 좀 강력하게 시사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비롯한 각종 경제 지표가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 인플레이션 정도도 조정 가능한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는 판단 하에 나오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상황으로는 임금 인상률 오른 상황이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 그 공감대는 충분히 형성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시장 안에서 인공지능 반도체는 여전히 너무나 뜨겁습니다. 이를 주도하는 생성형 인공지능 주도주인 엔비디아, 미국 증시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엔비디아의 주가 상승세는 계속해서 이어가기도 했는데요. 지난 22일에 시장의 예상치보다 훨씬 더 양호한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4거래일 연속이나 그 상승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아무래도 실적이 워낙 좋았던 이유도 있었지만 엔비디아가 이 실적 발표 이후에 액면 분할이라는 키워드와 배당금 상향을 내놓았는데요. 이제 내달 10일부터 액면 주식 가격을 10분의 1로 분할하고 배당금을 150%나 상향하는 등 이 전략을 좀 강력하게 내놓으면서 이 주가에는 호재로 작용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승세로 지금 시가총액 2위에 차지하고 있는 애플을 바짝 뒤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시총 2위 자리 엔비디아가 차지하게 될지 저희 주간 경제 다이어리에서 계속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면 시장 대응이 훨씬 수월하실 텐데요. 저희는 그럼 다음 주 월요일 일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상업통상자원부에서는 매달 1일 수출입 동향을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이 6월의 첫 거래일로 이날 수출입 동향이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매달 첫째 영업이익일에 이 공급관리협회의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이 제조업 지수 가장 주목받는 이 경제보고서 중 하나로 최고의 경제 선행지표로 꼽히고 있는 만큼 어떤 활동들이 보여질지 이 지수 상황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6월 4일부터 5일까지 역대 규모의 다자회의 한국 아프리카 정상회의가 개최됩니다. 이 5일에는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무역협회가 주관하는 2024 한아프리카 비즈니스 서밋도 개최가 됩니다.
지금 세션은 산업화 및 투자 활성화, 교역 증대 및 일자리 창출, 그리고 식량 및 핵심 광물 안보 강화, 이에 탈탄소 및 기후변화 대응 등 총 4개가 구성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화요일 한국의 5월 소비자 물가 동향이 발표가 됩니다. 사실 이 소비자 물가지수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 만큼 5월은 어떠했을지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일 수요일에는 서울에서 인텔 AI 서밋이 개최가 됩니다. 이 인텔 AI 서밋은 세계 여러 나라를 돌아가면서 열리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는 서울에서 개최가 되고 네이버와 삼성전자의 고위 임원들도 참석할 것이다 라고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이번에는 미국에서 5월에 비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또 6일인 목요일에는 우리 시장 현충일로 쉬어가고요. 유럽 시장 안에서는 이날 드디어 통화정책회의가 열립니다. 지난 회의에서 기준금리 4.5%로 5회 연속 동결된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회의에서는 진짜 금리 인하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다소 강력합니다. 지금 은행의 고위 임원들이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보고 있는 만큼 이러한 추세라면 주요 G7 국가 중에 처음으로 피벗이 될지 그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유럽의회 선거도 다가옵니다. 이제 6일부터 9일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최근에는 아무래도 극우 포퓰리스트들의 약세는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너무 치솟고 있는 생활비 그리고 불법 이민자들에 대한 이 불만이 유권자들 안에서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극우 포퓰리스트들 정당의 약진이 좀 두드러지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미국에서는 이 5월 고용 동향 보고서가 발표가 됩니다. 연준의 통화 정책을 운용하는데 아주 중요한 지표가 되는 만큼 이 지수가 또 새로운 변수가 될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다음 주 일정들을 미리 체크해 왔습니다. 이러한 일정들이 우리 시장을 어떻게 움직일지 다음 주 주간 경제 다이어리도 저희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